자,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구입니다. 자, 오늘은 아, 또 제가 광클릭에 성공해가지고 아, 여러분들께 또 새로운 제품 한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제품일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어, 어, 오늘은 아, 나이키 박스네요. 어, 그냥 상자만 봤을 때는 덩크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백육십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여기 자세한 품번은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 오, 아, 그냥 일반적인 어, 똥종이, 똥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오, 자, 오늘의 제품 바로바로 짠! 나이키 덩크 하이 프리미엄 컬쳐데이, 바로 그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을 꺼내가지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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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사실 이 제품 말고도 포스 제품도 함께 출시를 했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아, 이게 저거 덩크가 좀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블랙 컬러가 들어간 그, 아, 포스 제품이 좀 더 인기가 많았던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의 정식 출시 가격은 십오만 구천 원에 출시를 하게 되었고 광클릭으로 어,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건 살려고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냥 <laughs> 나이키 홈페이지에 그냥 저, 있다가 어, 열 시가 딱 되었길래 어 뭐지 하면서 그냥 바로 구매를 그냥 해본 그런 제품입니다. 제 지인분들 중에서는 이 제품을 실제로 구매를 하고도 인기가 없어서 취소를 하신 분도 있는데, 일단은 품절까지는 완벽하게 됐는데, 아, 이게 resell가는 아직 어, 형편없는 resell가로 가지고 있다는 것. 사실 이 제품은 우에노, 시부야, 하라주쿠라는 독특한 스타일의 스니커즈 커뮤니티에서 영감을 받은 바로 그런 신발로 밑창의 그 감성을 그래픽으로 연출한 아, 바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제품을 나오라구 뷰로 좀 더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은 아, 바로 여기 여기 toe box 부분과 지금 여기 전체적인 면들이 약간 악어 가죽 느낌 나는 소재로 이루어져 있다는 게 이 제품의 일단 가장 큰 특징 적인 부분이라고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느낌이 아, 아무래도 스니커 매니아 분들은 조금 불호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인기가 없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조금은 일단 먼저 들고, 다른 회색깔 부분 이런 부분들에는 전부 다 울프 그레이 색상의 스웨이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저는 조금 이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거 왜 인기가 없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신발끈 같은 경우에도 그냥 셰일 컬러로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어, 자세히 보시면 이 끈이 살짝 이 느낌이 다릅니다. 실의 짜임이 노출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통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 어, 후리스 소재의 느낌 나는 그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midsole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셰일 컬러로 딱 들어간다는 거. 제가 이전에 언박싱을 했었던 그 덩크 로우 울프 그레이 컬러와 어, 조금 유사한 느낌을 많이 가지고는 있는데 셰일 컬러가 들어가면 좀 더 좋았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렇게 저와 취향이 같은 디자인으로 이런 식으로 탄생을 했다는 거. 자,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적인 덩크 하이와 동일하게 딱 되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악어 느낌이 나는 이런 형태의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로 어, 스웨이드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아, 이 신발의 좀 특징 중에 하나죠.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 밑창이 아, 좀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특이한 한정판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패턴을 넣어주는 것도 어느 정도 좀 괜찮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클리어 솔에다가 이런 식으로 안에 패턴을 집어넣어 놓으니까 어, 조금 더 좀 소장 가치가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요 깔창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그림이 딱 그려져 있는데 여러 가지 스니커 그림과 뭐 나이키 swoosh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뭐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안쪽에 안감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나일론 소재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 신발 좀 특징적인 부분이 어, 하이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안에 요 베로 부분에는 나이키 로고가 없는 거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로고가 이게 왜 빠졌죠? 이런 부분들 한번 참고를 하셔가지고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이라서 그런지 아, 전체적인 스티치라든지 이런 어, 전반적인 요소들이 아, 굉장히 퀄리티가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퀄리티적인 측면이 아, 이 가격에서 좀 차이가 어느 정도 발생을 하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그런 점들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이 뒷부분도 보시면 아, 이렇게 지금 어, 퀄리티가 상당히 우수하다는 거. 제가 얼마 전에 언박싱을 했던 울프 그레이와 이렇게 놓고 보면 이런 느낌이라는 거. 그러니까 약간 울프 그레이도 이런 좀 지향점을 가지고 출시를 했더라면 아, 좀 더 최고의 신발이 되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들기는 했었는데, 아, 이런 좀 덩크 하이로 이런 <laughs> 아쉬운 점들을 채울 수 있어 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만족을 한다는 거. 어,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게 어차피 찌그러질 거기 때문에 아, 이런 점들이 좀 더 마음에 드는데, 아, 이런 호불호가 조금 갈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끈이 좀 다르게 생겼다는 거 한번 한눈에 봐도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정 사이즈를 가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그냥 반업 반업을 하셔서 신어주시는 게 좀 더 쉐입도 이쁘고 좀, 좀 더 편안하게 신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제품의 코디 같은 경우에는 회색깔 컬러다 보니까 그냥 뭐 다양하게 뭐 오만대 때만대 후뚜루마뚜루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제 코디를 참고하셔가지고 예쁘게 어, 신어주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정가 이하일 때 뭐 신고 싶은 실착러 분들께서는 빠르게 구매를 하시는 것을 한 번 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나이키 덩크 하이 제품을 제가 언박싱을 해봤는데 어, 사실 지금 스니커 씬에서 아, 인기 많은 컬러들도 이제 너무 많은 제품들이 출시를 하다 보니까 하나둘씩 이렇게 추락해 나가는 어, 그런 단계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면 포스 제품이 어, 지금 좀 계속해서 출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제가 앞으로 좀 기대되는 제품 중에 하나는 바로 그 스투시와 콜라보한 포스 범고래. 아, 그 제품이 아, 또 한간에 좀 어, resell 시장을 좀 이게 또 뒤흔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리뷰는 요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리뷰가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반드시 부탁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오라고 했습니다.